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전주대학교 영어교육과 21학번 장윤경입니다. 제가 이번 1학기에 교환학생으로 1월부터 4개월간 캐나다 나이아가라 컬리지에 다녀오게 되었는데요. 그때의 경험을 나누고자 3개의 영상인 생활, 여행, 정보 영상을 만들어 보았으니 한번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생활 영상부터 보러 가보실까요?
세노.
제가 교환학생 동안 함께한 홈스테이 가족 휴덕 패밀리를 소개합니다. 우리 가족은 운동천재 아들 블레이크와 유머 있는 아빠 골드, 유쾌한 엄마 발레리와 웃음이 예쁜 딸 리스, 센치한 강아지 마일라로 구성된 한 가족입니다. 이곳에 머무는 동안 방 옆에 화장실은 저만 사용할 수 있게 해주시고 부활절 가족 모임이나 아들의 하키 경기에도 저를 초대해주셔서 다양한 캐나다의 문화를 경험할 수 있어 감사했습니다. 이 방이 제가 4개월 동안 머무른 곳입니다. 오늘은 처음에 학교 가는 날. 새로운 사람들과 환경에 너무 긴장되었지만 같은 반 친구들과 놀고 각종 액티비티에 참여하면 금방 적응할 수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럼 제가 다녀온 교환학생 학교 나이아가라 컬리지를 보러 가봅시다. 이곳은 제가 첫 수업을 받은 강의실인데요. 다른 친구들은 항상 늦어서 주로 제가 먼저 와서 불을 켭니다. 가장 궁금하실 것 같은 교환학생 학교 생활은 어떨지 아주 압축해서 준비해왔습니다. 학생회에서 주최한 롤러 디스코 파티도 정말 재밌었고 다른 나라에서 온 반 친구들 앞에서 영어로 발표도 해보고 쉬는 시간에 친구들과 간식을 나눠먹는 등 다양한 학교 생활에 참여해왔습니다.
You know everything except
<laughs> 빨리 해봐. 교환학생에서 만난 친구들과 함께하는 시간도 너무 즐거웠고 평소라면 부끄러워서 못 해봤을 여러 일들에 도전할 수 있었던 뜻깊은 시간이 되었던 것 같아요. 학교 안에서 하는 행사도 다양하지만 학교 밖 field trip도 빠질 수 없죠. 그중 몇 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에피소드 1 토론토 나들이. 토론토에는 맛있는 음식들과 마라탕이 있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에피소드 2 Medieval Times. 눈을 떴더니 내가 중세시대 귀족? 느낌으로 여왕의 만찬에 초대받은 컨셉의 식사 겸 연극입니다. 진짜 살아있는 매와 기사단들의 결투도 보고 중세라는 컨셉에 맞게 식사도 손으로 하는 한국에서는 보지 못했던 새로운 연극이라 재미있었습니다. 이날은 미국과 캐나다의 라크로스 경기였는데 캐나다 선수들의 입장이 화려했어요. 특히나 스포츠 경기를 경기장 가서 보는 게 처음인데 이렇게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가 돼서 몰입하는 게 너무 신기했습니다. 다음으로는 나이아가라 아이스와인 축제에도 가보고 메이플 시럽을 만드는 메이플 농장도 방문해 보았는데요.
거기요.
아, 멀미나기 딱 좋은 자리를 앉았네.
How many are we waiting for?
Four.
Have we paid?
Yes.
All right, you guys can take those two and then you're good.
Yeah. These two are almost ready. Are you pouring?
마지막으로 TV로만 봐오던 컬링을 직접 배우고 해볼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학교 시간 외에 우리들이 보내는 시간들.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dear Happy birthday to you.
학교를 마치고 친구들과 보내는 시간에는 각기 다른 매력을 가진 친구들의 홈스테이 집에서 다양한 추억을 만들며 소중한 하루하루를 보낼 수 있었습니다. 이번 영상 재밌게 봐주셨나요? 4개월 동안의 추억들을 하나로 담으려다 보니 정말 그 평범한 일상에서 오는 소중한 경험들을 다루지 못한 것 같아 너무 아쉬운데요. 이건 여러분들이 기회가 되신다면 직접 한번 가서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